자, 24강 2번 재활용의 동기. 그래서 Recycling Motivation 이런 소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the key는 뭐에서 important의 뜻이죠. To any recycling program. 자, 어떠한 재활용 프로그램에 대한 key, 우리 키포인트만 찍어줄게 해서 중요점이죠. 그러면은 재활용 프로그램의 중요점은 participation, 참여인데, 그다음 which, 이 참여라는 것은 크게 영향을 받게 되는데, 자, by motivation, 그러니까 동기부여. 동기부여가 가장 중요하다. 뭐에? 재활용 프로그램에 있어서. 자, 사람들은 can be pp로 조동사 be pp. 자, 할 수 있는데 될 수 있다 하면 동기부여 되어질 수가 있다. 자, by extrinsic, 외적 혹은 내적인 보상에 의해서. 자, usually 보통 외적인 보상은, 그래서 우리가 모를 것 같으니까 설명 들어가는 거죠. 자, 외적 보상 구성되는데, 자, payment 지불이죠. 자, for collected 뭐 수집된 material 뭐 물질에 대해서 그 뭐 우리가 공병이라든가 뭐 캔 갖다 주는 거 이런 거. 자, 이러한 해결책은 외적 해결책이죠. 자, can be very effective. 매우 효율적이에요. 하지만 자, extrinsically 외적으로 동기가 부여된 과거분사. 자, 행동은 does not continue 지속이 오래 안 간단 말이죠. on its own은 그 자체로, 외적 보상 자체로는. 자, when induce가 우리가 유발하다 뜻이고 inducement는 자, 유발하게 만드니까 장려책이죠. 그래서 재활용의 장려책이 withdrawn 되어진다면 수동태로 withdraw의 과거 완료 형태 중단되어진다면. 자, 여기까지 외적 보상 나왔고요. 이제 순서 문제에서 on the other는 반면에 이제 내적 보상 나오겠죠. 그래서 내적 보상은 fulfill 채워줘요. 사람의 need 필요성인데, 자, to have가 형용사용법으로 자, impact 영향을 가지는 필요성을 채워줘요. 자, on the world 세계. 아, 내가 친환경적인 사람이야 이런 거 내적으로. 자, 다음에 이 내적 보상이 자, providing 하다는 능동의 뜻 현재 분사로 제공해주면서 만족을 자, to 개인들에게 야, 나는 이렇게 잘하고 있어 재활용. 자, 다음에 이러한 이유들로 해석하지 말고 뭐야, 내적 보상의 충족의 이유들로. 자, 내적 보상들은 자, tend to 경향을 나타내니까 동사 원형 들어가죠. 자, last는 동사로 지속되는 경향이 있는데 더 길게. 아까 전에는 돈 끊으면은 지속 안 됐죠. 근데 얘들은 그냥 아, 왜? 외적 보상 없어도 내 마음이니까. 자, than 외적으로 동기부여되어진 행동들보다. 그래서 extensive는 뭐 확장이니까 광범위한 연구가 스웨덴에서 보여줘요. 대시 다시 목적으로 들어갔죠. 여기까지. 자, 한번 도덕적인 동기가 아까 내적이겠죠. 상당히 lower 낮춰요. 자, 비용인데 어떤 비용? 관련되어졌는데 가정의 재활용 노력에. 자, 그러면 도덕적으로 똑똑한 사람들이 많으면, 환경을 생각하는 개인들이 많으면은 어떻게 됐다? 외부적인 비용을 낮춰준단 말이겠죠. 자, furthermore, 더욱이 자, 도덕적인 동기는 그래서 내적 동기예요. 자, can sometimes, in some case, 몇몇의 경우에 자, 원인이 될 수 있는데 비효율적인 장려의 결과들이. 자, 하면서 policy란 말은 정부에서 개입하는 거죠. 자, when introducing은 정부가 도입할 때 분사구조 능동. 자, 경제적인 이점들을, 이점은 외적 보상이에요. 외적 보상을 정부가 해서 아, 돈 좀 줄게 이렇게 하면 to promote 장려하기 위해서 부사 목적 재활용 노력을. 그러니까 정부가 야, 돈으로서 우리가 뭐야, 재활용을 동기를 부여하려 그러는데 나는 내적인 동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정책을 사람들이 어이씨 뭐 저런 것 때문에 내가 할 것 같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본적으로 아내가 바뀌어야지. 그래서 우리 재활용의 동기, 그래서 Recycling Motivation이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